쿠바바가 리즈 시절의 모습과 함께 더욱 강력하게 돌아왔습니다. 이전 쿠바바는 PVP에 특화된 차일드였다면 새로운 쿠바바는 광속성 차일드와 신규 월드보스인 오로라 밈킹에 대항하는 차일드로 변경되었습니다. 노멀 스킬은 적 한 명에게 3번의 데미지를 주고 광속성 적에게 추가 데미지를 입힙니다. 그리고 자신은 원거리 상태가 됩니다. 기존 PVP 추가 데미지가 광속성 적 추가 데미지로 변경되었고 적에게 입히는 데미지가 증가하였습니다. 스킬 개편으로 인해 광속성 차일드에게 가장 강력한 노멀 공격을 할 수 있는 차일드가 되었습니다. 슬라이드 스킬은 공격력 높은 적 2명에게 2번의 데미지를 입히고 방어 무시 데미지와 적이 해로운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경우 폭발시켜 데미지를 입힙니다. 기본 슬라이드 데미지와 해로운 효과 폭발 데미지가 증가하였습니다. 해로운 효과 폭발은 PVP에서는 좋지 않은 평가를 받고 있지만 해로운 효과의 지속시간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 적에게는 상당히 매력적일 것입니다. 드라이브 스킬은 모든 적에게 데미지를 입히고 적의 불사효과 유지시간을 감소시킵니다. 신규 효과로 자신의 공격력을 20초 동안 150% 증가시켜 더욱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리더 버프는 기존 효과인 암속성 슬라이드 스킬 데미지 20% 증가와 추가로 월드보스인 경우 10%의 추가 데미지를 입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